아유, 수고했다. 내가 그 유튜버 구독하고 있는 중에 일본 여자애들이 하는 게 있어.
음.
그 유이뽕이라고 있어. 유이뽕.
얼핏 들어본 것 같은데?
나 그 사람 그 아가씨지? 그 아가씨 이제 구독자인데 배꼽 잡고 웃어. 배꼽 잡고. 아니 그 처녀는 목숨 걸고 해. <laughs> 목숨 걸고.
아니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 저기 AV 그 배우가 우리나라에서 유튜브 하잖아.
음. 아 그래?
그 되게 유명한 애인데 그래서 걔가 거꾸로 저기 누구야 탁재훈이 그 거기에도 나오고 아 그러니까 탁재훈이 유튜브에서 비 나오고 막 그 이제 지네들끼리는 유명한 애들은 이제 그게 다 되니까 지네들 그 만들고 서로 이 보훈하는 차원에서 서로 나오더구만.
어, 탁재훈이 가끔 나오지. 어. 탁재훈이도 유튜브 하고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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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원래 맞아.
어, 음,
원래 서로 그렇게 하더라고. 걔네들 보니까. 그리고 그 네루짱이라고 있어. 그 유이뽕하고 네루짱 둘 다 일본 아가씨들인데 네루짱은 그게 뭐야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그 아가씨가 이제 먹방 위주로 간단하게 이제 생활을 올리는데 좀 뭐라 그럴까 잘해 잘해.
음.
그러니까 너도 그거에 상범짱 해가지고 한번 <laughs>
<laughs> 쌍칼이요.
쌍칼 왕년에 현역 아닌 이제 예비역 쌍칼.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다 이제 인수인계 해야지. 쌍칼 밑에 애들 뭐.
음.
어? 야 진짜 참.